울릉도에서 삼겹살을 시켰는데 절반이 비계였다고요? 그리고 그 식당 결국 이렇게 됐습니다. 구독자 오십삼만 명의 여행 유튜버 꾸준 케이케이유제이유엔이 울릉도 한 고깃집에서 찍은 영상이 발단이었어요. 백이십 지 일 인분에 일만 오천 원인데 삼겹살 대신 앞다리살, 그것도 비계가 잔뜩. 이 영상은 단 이틀 만에 백십만 뷰, 사흘 만에 이백만 뷰를 넘겼죠. 울릉군은 바로 현장 조사에 들어갔고 문제의 식당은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영업정지 칠 일이라는 행정처분을 받았습니다. 울릉도에서 이런 공식 처분이 나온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해요. 울릉군수도 직접 나서서 위생점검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. 울릉도에서 삼겹살을 시켰는데 절반이 비계였다고요? 그리고 그 식당 결국 이렇게 됐습니다. 구독자 오십삼만 명의 여행 유튜버 꾸준 케이케이유제이유엔이 울릉도 한 고깃집에서 찍은 영상이 발단이었어요. 백이십 지 일 인분에 일만 오천 원인데 삼겹살 대신 앞다리살, 그것도 비계가 잔뜩. 이 영상은 단 이틀 만에 백십만 뷰, 사흘 만에 이백만 뷰를 넘겼죠. 울릉군은 바로 현장 조사에 들어갔고 문제의 식당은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영업정지 칠 일이라는 행정처분을 받았습니다. 울릉도에서 이런 공식 처분이 나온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해요. 울릉군수도 직접 나서서 위생점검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.